중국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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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국어. 중국어 하루 세 마디 중국어 하세.
좋아요.
好的。
大家好，我是严哥。
挺好的。
요즘 매일 우리 중국어하세 영상 재미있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어떻게 준비하다 보니까 네 개를 준비해서 중국어 하세가 아니라 중국어 하네 네 마디 빨리 진행해 볼게요. 자, 오늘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먼저 좋아요 하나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분위기 메이커는 气氛组라고 해요. 气氛이라는 게 분위기거든요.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조, 조, 그룹, 그룹. 그러니까 분위기를 좋게 띄워주는, 만들어주는 그런 그룹이란 뜻으로 气氛组. 여기 하나 더 매력 덩어리도 같이 써주셨잖아요. 그래서 분위기 메이커와 매력 덩어리는 하나로 갈게요. 매력 덩어리 하니까 여러 가지 표현이 생각났지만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떠오른 게, 매력 덩어리 하면 떠오른 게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엠제이님. 그렇습니다. 우리 만추인 차이나에 출연했었던 크루님이시죠. 엠제이님이 항상 자기소개할 때 앞에 했던 말이 魅力无限光芒四射. 그렇죠. 魅力无限光芒四射.魅力 매력이 无限 무한, 무한 도전할 때 그거 있잖아요. 그래서 魅力无限이라고 하면 매력이 끝이 없고 그 뒤에 光芒 빛이 四射 사방에서 촤 好极了. 두 번째 표현은 살 찌우기는 쉬워도 살 빼기가 어렵다. 야, 정말 공감 가는 말이죠. 살찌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열 시 이후에, 열두 시 이후에 치킨, 족발, 라면, 그 다음에 떡볶이 등등등 이런 거 막 먹으면 어때요? 맛있어요. <laughs> 그렇죠? 맛있는데 다음날 예, 자주자주 먹으면 살이 찌죠. 그래서 살을 찌우기는 쉽지만 살 빼는 건 어렵다. 자, 이 문장 중국어로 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말 있죠? 일단은 살 뺀단 말 뭐예요? 减肥, 减肥잖아요. 减肥, 살 빼다. 减肥, 肥가 살, 살을 줄이다, 살을 빼다. 그러면은 살을 찌우는 거는 그렇죠. 增, 增加할 때 增, 증가할 때 증. 그래서 增肥容易,减肥难. 아, 간단하죠? 好极了. 세 번째는 편식하지 말고 골고루 먹어 라는 표현이에요. 편식하지 말고 골고루 먹어. 일단은 편식하지 말라면은 不要挑食,不要挑食,不要挑食,不要 하지마, 挑食라고 하는 게 편식이었죠. 不要挑食. 그리고 골고루 먹어. 요거 골고루 먹어. 일단은 딱 누가 야 통역 좀 해줘 그러면 가장 먼저 뭐라고 해요? 多吃点. <laughs> 근데 요거를 조금만 머리를 쓰면은 진짜 괜찮은 표현이 나옵니다. 什么都得吃点儿. 그렇죠.
多 대신에 什么都得什么都得 그러면은 뭐든지 다. 연결해 보면 不要挑食，什么都得吃点儿，什么都得吃点儿。好极了。 오늘은 여기까지. 네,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제 하루만 더 공부하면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오네요. 여러분 내일 오전 열한 시에도 우리는 변함없이 찾아올 테니까 같이 공부해요. 그리고 여러분 오늘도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, 그 다음에 알림 설정, 그리고 Super Thanks. 그렇습니다. Super Thanks로 강력한 아주 따뜻한 사랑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일 오전 열한 시에 만나요. 중국어 하세!
今天到这儿。
이 표현은 바로 이 책 리리언이의 슬기로운 중국 생활에서 나온 표현을 활용한 겁니다. 이 책 진짜 좋아요. 전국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입 가능합니다. 여러분 이제 마스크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거 아시죠? 필요한 마스크는 우리 천하제일중국어 후원기업에서 구입해주세요. 네이버 검색창에서 썸데이 마스크 검색하고 배송 요청란에 천하제일 중국어라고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. 좋은 마스크 쓰고 건강 잘 지킵시다. 튼튼해요.
谢谢大家。